여러분 안녕하세요, 최상현 팀장입니다. 지금 소개할 차량은 포터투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초장축 킹캡 카고 차량입니다. 이천십팔 년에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완전무사고의 성능검사 올 A, 네, 완벽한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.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. 네, 요즘 이 화물차 굉장히 판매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원래도 뭐 판매력이 좋지만 네, 판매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. 포터투 청색입니다. 네, 이천십팔 년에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완전무사고의 성능검사 올 A, 네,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이거 광택 다 내놓은 차량이에요. 지금 외부에 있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먼지가 좀 쌓이기는 했는데 이거 출고할 때 세차 다시 해 드릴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뭐 램프 쪽 깨지거나 이런 부분들 없습니다. 후면부 모습, 그리고 적재함 쪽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적재함 쪽 모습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휠 타이어 네, 상태 양호하고요. 측면부 모습도 상태 양호합니다. 보시면은 프레임 터진 데 없고요. 철판도 상태 양호합니다. 이런 부분들 굉장히 중요해요. 뒤쪽도 지금 보시면 휠 상태 양호하고요. 그리고 조수석 쪽 측면부 모습도 쭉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고요. 시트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. 십삼만 킬로미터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, 아래로 쭉 내려서 보시면 열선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습니다. 공 쪽이나 네, 조수석 쪽 실내 모습까지 쭉 확인해 보고 있어요. 네, 지금까지 포터투 차량 살펴봤습니다. 실내외 상태 네, 괜찮고요. 그리고 또 무엇보다 완전무사고에 성능검사 올 A 나온 차량이니까 네, 이 차량 상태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. 네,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네, 주행도 한번 해보시고 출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